안녕하세요. 유리한 바른선 스튜디오의 유리쌤입니다. 오늘은 바짝 솟아오른 승모근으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누구나 따라하면 하루 십 분 만에 승모근을 없앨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에스엔피 골반밴드와 스틱을 준비해 주시고 준비가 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골반밴드를 고리 사이에 끼워 주시고 밴드의 반대쪽을 왼쪽 엉덩이 아래로 당겨줍니다. 밴드를 위아래로 움직였을 때 적당한 텐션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조절해 주세요. 조절해 주셨다면 스틱이 쇄골뼈에 닿지 않게 스틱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풀어주세요. 이번엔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다음은 어깨를 둥글리듯 자연스럽게 원을 그려줄게요. 다음은 스틱을 살짝 뒤쪽으로 기울여서 위아래로 긁어내듯이 움직여주세요. 날개뼈 위쪽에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시면 어깨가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른쪽을 충분히 풀어주셨다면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왼 어깨 위에 스틱을 올려놓고 반대쪽 밴드를 오른 엉덩이 아래로 당겨 앉아줍니다. 스틱을 위아래로 쓱싹쓱싹 좌우로 왔다 갔다 동그라미 그리기를 반복해주세요. 유난히 아프신 부분은 지그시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살짝 뒤로 기울여서 긁어내며 풀어주시고 평소 거울을 보시면서 더 고민되는 승모근의 방향이 있으시다면 더 오래 풀어주시면 됩니다. 꾸준히 하루 십 분, 이 주만 따라해 주시면 누구나 승모근을 없앨 수 있는 효과가 아주 좋은 운동이니 꼭 따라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유리한 바른선 스튜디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